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올뉴 K7 차량이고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오만 삼천 킬로미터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둘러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전체적으로 다크 그레이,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그리고 여기 엠블럼부터 앞에 넓게 이렇게 그릴부터 해가지고 이쪽에 이제 판금 단순 교환이 들어가서 유사고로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여기 앞에 이제 십칠 년형으로 다 바꿔 나왔어요. 그래서 그 십칠 년형으로 개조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앞에 여기 라이트 보면 원래는, 어, 예전 거는 두 개가 이렇게 있지만 라이트가 이렇게 땅땅땅 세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고, 아래 사고 안구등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센서까지 알맞게 들어가 있다는 거, 네, 완벽하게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휀다부터 시작해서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연식 대비 정말 알맞은 키로수와 그리고 관리 상태가 진짜 좋아요. 그런 것만 지금 찍고 있으니까요. 유사고 차량이라고 해도 안심하고 영상을 쭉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네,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십팔 인치 타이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휠, 네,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여기 조그만 미세한 잔기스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조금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네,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도 여기에만 미세한 잔기스 이렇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네, 썬팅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는 라인, 아, 진짜 너무 완벽하게 이렇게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후면부 공간 슉 네, 후면부 공간 보시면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넓어요. 넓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그물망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 네, 킷 이렇게 알맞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깔끔해요. 진짜 관리 상태 너무 최상의 조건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뒤쪽에 라이트 보시면 네, 라이트 상태도 엄청나게 좋고요. 그리고 옆에 측면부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진짜 환상입니다. 관리 상태 최고고요. 그리고 썬팅도 조금 진하게 돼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이렇게 시트적인 부분, 네, 시트적인 부분도 되게 깔끔하고 바닥에 코일 매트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네, 완벽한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오만 칠천육백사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가 매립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센터 fascia 보시면 엄청나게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우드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에어컨도 풀 오토 에어컨으로 되어 있어서 양쪽으로 온도 조절 기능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 풍량 조절, 네, 풍량 조절도 이렇게 완벽하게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파워 눌러서 네, 오, 볼륨 소리, 네, 볼륨 소리 완벽하게 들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수납 공간부터 시작해서 여기 컵홀더 깔끔하게 정리정돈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핸들 열선, 주차 파킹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이쪽에 양쪽에 열선, 그리고 운전석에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드라이빙 모드, 여기 오토 홀드 기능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네, 콘솔 박스도 되게 깊고 네, 겉에 외관 상태도 괜찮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크루즈 컨트롤, 사용자 설정 버튼, 여기 뮤트 모드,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시트는 이렇게 전동 시트, 네, 부드러운 전동 시트로 되어 있고, 그리고 하늘을 보면 하, 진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어요. 짜잔!
파노라마 썬루프. 네, 이렇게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가 너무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히게 완벽하게 들리고 전체적으로 너무, 네, 너무 좋고 미세 누유나 누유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진짜 완벽한 차량만, 유사고라도 완벽한 차량만 찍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진짜 구매하셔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저희가 매입해서 판매까지 해서 중간 마진이 없고 정말 진짜 유사고 차량이지만 완벽한 그런 차량만 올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직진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안녕.